그래요. 그래서 그 며느리가 첫 손주를 갖고 이제 5개월 되던 그날 밤 저희 아버지가 저희 어머니 손을 꽉 잡았나 봐요. 제가 생기고 말았어요. 어머니가 봤을 때는 며느리가 임신했는데 시어머니까지 <laughs> 임신을 했으니 남 부끄럽기도 하고, 이거 뭐 며느리 또 첫손이라면 해산도 돕고 해야 되는데 안 되겠다 싶어서 저를 떼려고 저 3개월 때 대전에 있는 산부인과에 갑니다. 그래서 수술을 하려고 하는데 죄책감이 좀 들더래요. 이것도 생명인데 내가 이러면 안 되지. 그리고 못 뛰고 다시 옵니다. 그래서 집에 와서 다시 보니까 며느리 배가 더 불러 있어요. 이제 며느리가 산딸이 다 됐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굳은 결심을 하고 어머니가 다시 떼러 갑니다. 저를 두 번이나 산부인과를 간 거예요. 그때는 제가 기억이 납니다. 가더니 어머니가 의사 선생님하고 뭐라고 하더니 수술대에 눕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머니 이거 경우가 아니지요. 아니 두 분이 좋아서 저를 가질 때는 언제고, 아니 저를 떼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? 그래서 제가 뱃속에서 정청래 최초의 투쟁은 생명권 투쟁이었습니다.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저를 낳아주십시오. 뱃속에서 애가 갑자기 놀기 시작하는 거예요. 노는데 막 손길도 발길도 막 차는 것 같아요. 애가 뱃속에 너무 노니까 얘를 떼면 내가 큰 죄를 짓지. 그리고 어머니가 긴급하게 수술 중지! 그리고 다시 옷을 입고 나와서 난게 접니다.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